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태영호 그 국힘당 의원이 뭐 4.3 관련 얘기도 한 것도 있고 해가지고 요걸 좀 언급하고 마칠까 합니다. 다음 그 질의응답하고 마칠까 합니다. 1941년 12월 7일 날 태평양 전쟁이 일어났거든요. 일본이 그 대단한 나라입니다. 미국 상대로 하와이 진주만 공격했어. 그때 뭐 한 2,400명 미 해군이 죽었고 했는데 그때로부터 이제 미국이 일본하고 전쟁하게 됐죠. 그래서 제2차 세계대전이 주축국, 그 주동한 주축국이 몇 있습니다만은 그중에 가장 세 나라를 꼽으면 이탈리아하고 독일하고 일본입니다. 그래서 쭉 전쟁을 해오는데 43년도 9월 달에 이탈리아가 항복합니다. 남은 게 이제 독일하고 일본이죠. 카이로 회담이라는 것을 43년도 11월 달에 이집트 카이로에서 합니다. 여기에는 미영주 요 3개 순회 그 대통령이라 이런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이 제2차 대전이 끝나면은 세계를 어떻게 경영할 것이냐 이런 걸 의논하면서 우리 한국의 독립 문제를 최초로 거론한 요 회담입니다. 다음에 얄타 회담이 45년도 2월 달에 있었습니다. 요게 흑해연안 크림반도. 지금 요 러시아가 이걸 점령해 버렸는데 요게 이제 거기에서 얄타라는 곳에서 미국, 영국, 소련 그 대통령과 수뇌들이 회담을 했습니다. 요 때는 그 주축국 말하자면 미, 영, 이탈리아, 독일, 일본 여기 들이 그 점령한 땅. 그러니까 일본이 우리 조선을 점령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패전국 이런 것들을 우리가 독립시키자 뭐 이런 의논도 좀 했고, 우선 미국하고 소련은 야, 소련 너 지금 이 서부전선은 어느 정도 되니까 저 일본하고 좀 전쟁해, 전쟁해. 그렇게 이제 미국 측에서 사정을 했습니다. 소련한테. 왜 그러냐? 이 태평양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이걸 하다 보니까 전쟁이 아주 오래되고, 저 정확한 통계는 이 책에는 썼습니다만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십몇만 명이 미군이 죽었어요. 그러니까 아, 이거 미국이 빨리 전쟁을 끝내야 되겠다 생각해가지고 야, 소련 말이야, 그 저 블라디보스톡에 있는 여기 그렇게 했는데 이 스탈린이 그 능구랭이 같은 놈이 말이야, 저 독일 항복하면 이제 유럽 전선에서는 싸움할 일이 없으니 그때는 내가 병력을 이끌고 가서 내 일본하고 전쟁할게. 그때 동안은 소련하고 일본은 불가침 조약을 맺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더 스탈린은 이제 안 하는 거죠. 그리고 미국이 더 망해가지고 더 힘이 빠진 다음에 우리가 좀 해야 소련이 큰 소리 치겠다 생각해서 아, 이걸 아는 거야. 그래서 그렇게 됐는데 45년 8월 6일 히로시마에 그때 그 작은 소년 리틀 보이라고 하는 암호명을 가진 우라늄탄 한 대 빵 떨어뜨리니까 14만 명이 한꺼번에 죽었어. 그만큼 핵무기가 무서운 겁니다. 그 다음에 3일 후에 8월 9일 나가사키에 이번은 뚱뚱한 남자라는 별명을 가진 플루토늄 원폭 한 방을 딱 때리니까 거기에 7만 4천 명이 뭐 끽소리 말도 못하고 한꺼번에 죽어버렸단 말이에요. 그 핵이라는 게 그렇게 무서운 겁니다. 그러니까 이 나가사키가 24시, 8월 9일 24시에 떨어졌거든요. 근데 이 소련놈 보세요. 그 12시간 후인 24시, 그 나가사키에 떨어진 건 11시 2분인데 그날 밤 12시에 소련 외무상이 일본 대사를 불러서 야, 지금까지 우리 둘이가 쌉지 않기로 불칼진 조약했는데 이걸 파기하고 일본에 선전포고한다 해가지고 그 저 두만강 옆에 붙어 있잖아요. 거기서 들어오기 시작해서 8월 26일 날 완전히 38 이북을 소련군이 하고 이 저 김일성이 데려다가 저 모양하고 이랬다. 그래가지고 일본은 8월 9일부터 15일까지 요 며칠간 싸움하는 척 해가지고 38선 이북을 다 먹고, 미국은 몇 년간 13만 몇천 명 죽고 일본 38선 이남 요거 차지하고, 뭐 미국은 일본도 점령한 셈이 돼 있지만은, 그래서 일본이 이 원자탄 두 발에 무조건 한 거야. 천황이 말이야. 뭐 방송해가지고 무조건 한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해방이 되다. 그러니까 우리 대한민국 힘으로 해방된 게 아니고 미국이 덕택으로 우리는 해방이 됐다. 그 다음 일지를 보세요. 해방되는 날 여운형이가 아주 빠르게 건국준비위원회라는 걸 결성했습니다. 이거 제주도에는 9월 10일 날 됐어요. 여기 위원장이 오대진인데 이거 대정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아주 좌파예요. 8월 26일 날 소련군은 평양 입성해서 완전 이 38선 이북을 장악했습니다. 미군은 언제 이 남한에 왔냐면 9월 8일 날 인천에 오고 그 뒷날 서울에 와서 항복받았습니다. 제주도는 그보다 더 늦어가지고 9월 26일 날 여기 왔습니다. 항복받고 했는데 왜 제주도에 와서 서울에서 항복받으면 되는데 제주도에 와서 별도로 항복받았느냐? 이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에 그때 뭐 이 관동군이랑 뭐랑 해서 미군이 오키나와에서 이제 일본 본토를 공격한다는 그런 뭐가 있어가지고 이제 아주 할 때 이 본토를
이거 다 하시기는 너무 양이 많을 것 같고요.
예.
여기 이걸 참조하면 될 것 같으니까 질의응답을 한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아 그리고 여기서 예, 맨 마지막에 그 이번 태영호 그 국회의원이 얘기했는데 그 북한이 지령 요것이 3페이지에 그 북한 지령 있습니다.
시간이 많이 남으니까.
요거 한번 잘 읽어보세요. 쭉 보고 소련이 지령 그 뒷장에 소련이 지령도 좀 있습니다. 4번 5번 요것을 잘 읽어보시고 그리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보면 아 태영호가 무슨 때문에 요것을 그렇게 얘기했구나 그걸 되게 짐작할 수 있으니까 좀 이해가 될 걸로 봅니다. 그리고 설명 앞에 그 본론의 설명 중에 그 10페이지에 제주 4.3 사건이 폭동 반란인 이유 요거 15번 15가지 항목이 있는데 요것도 한번 잘 읽어보고 누가 뭐라고 물으면 이렇게 했는데도 항쟁이냐 이렇게 덤벼들면 할 말이 없을 겁니다. 예, 대개 이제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 혹시 의문난 거라든지 좌파의 공격에 대해서 답변을 충분히 못 드린 문제에 대해서 의문난 것이 있으면 말씀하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질문 있는 사람 질문하세요.
예. 뭐 의문나는 사항 있으면
너무, 너무 많은 것을 들어가지고 <laughs> 소화를 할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차후 요것을 한번 읽어서 의문나거나 또 사회에서 이 좌파들이 주장하는 그런 문제에 대해서 이거에 대해서는 좀 의문이 된다 이런 것이 있으면 제가 여기 그 자료에 보면 그 제 이메일이 있습니다. 영어로 소문자로 저 YEONG JOONG 그것이 영중 점 찍고 KIM 김 골뱅이 해가지고 hanmail.net 하면은 저희 그 이메일이니까요. 그 이메일로 그 문의하시면 제가 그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책은 작년 8월 15일자로 나왔는데 제주 4.3 사건 문과 답이라고 1판, 2판, 3판까지 냈는데 저는 그것으로 이제 끝내려고 했는데 러시아 자료를 새로 발굴해가지고 그것을 여기 좀 추가하고 또 제가 하고 싶었던 얘기 조금 보태고 그래가지고 여기에 6.25 때 이승만이 뭐 도망가 버렸다 하는 것도 뭐해서 이승만이 역사적 평가라든지 이런 것도 그 시간별로 몇 시 청량리까지 그 북한 탱크가 오니까 그때야 이제 이승만이가 이리 나가고 뭐 한 등등 해서 소상하게 이 부록으로 만들어 놓은 거고 하는데 요건 우리 목사님께도 드려야 되는데 이것은 제가 이제 제4판인데 그 명칭은 개정완결판으로 됐습니다만은 서울에 있는 나눔사가 이걸 했습니다는데 저는 이거의 판권이라든지 모든 걸 나눔사에 준다. 다만 나는 여기에 1원 한 장 보태지 않는다. 그래서 당신이 많이 선전해서 팔아가지고 돈 벌면 당신 가지라. 나는 1원 한 장 안 받겠다. 그렇게 해서 해가지고 8월 15일 날 이게 나왔는데 내가 원고 그렇게 했다고 해서 이거 책 10권을 저한테 보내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애가 넷인데 아이들 하나씩 가져다 주고 또 제가 관여하는 기관 또 단체 여기에 주고 또 서울에 또 그런 단체가 있어서 거기 보내고 하다 보니까 제가 가진 요거밖에 없어가지고 드리지도 못하는데 4.3에 대해서 요것을 알고 해득하면 박사과정에 가서도 강의할 정도가 되지 않겠느냐 이리 보고 여기 그 나눔사 전화번호라든지 여기는 내 프로필 밑에도 나와 있으니까 그리 아시면 되겠습니다. 대개 질문이 없으면 이것으로 저희 강의는 끝마치겠고요. 거듭 오늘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를 드리고 이런 기회가 종종 있었으면 하는 생각이 들고 또 오늘 어린애들이 이해를 했는지 말았는지 모르지만은 이런 애들이 이런 자리에서 장시간 그래도 꼼짝 않고 들어준다는 것에서 대한민국의 장래를 저는 보고 희망을 느낍니다. 감사합니다.